안녕하세요. 통하는 클래스의 신경원입니다. 오늘은 초간단 호감 가는 첫인상 만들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정말 간단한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되면은 오, 진짜 간단하구나 하고 고개 끄덕이시게 되실 겁니다. 첫인상은 3초에 결정된다, 6초에 결정된다, 다양한 설이 있잖아요. 한 연구에 의하면 첫인상은 0.1초 만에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0.1초는 정말 눈 깜짝할 사이잖아요. 이 영상을 보시면 0.1초 만에 상대방의 마음을 활짝 열 수 있는 호감의 사람이 되실 수 있습니다. 초간단, 호감 가는 첫인상 만들기, 바로 그 첫 번째는 눈썹 올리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신경원입니다. 이렇게 억지로 눈썹을 올리는 거 말고요. 안녕하세요, 신경원입니다. 라고 했을 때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그 눈썹이에요. 만약에 아까처럼 제가 의식적으로 이렇게 눈썹을 올리잖아요. 그러면 불신, 의심, 아니면은 이렇게 너무 과하게 액션을 하는 그런 이미지? 이렇게 그렇게 좋은 이미지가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자연스럽게 눈썹이 올라가도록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여기에 정답이 있는데요. 낯선 사람을 만나거나 어떤 처음 만나는 사람 앞에서 그 사람을 만날 때 사람에 대한 반가움, 호감의 마음을 내가 먼저 가지는 겁니다. 그러면 눈썹은 자동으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는 상대방의 표정을 자세하게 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 상대방의 눈썹이 이렇게 올라가는지를 많이 놓치셨을 거예요. 지금부터 이야기를 할 때 상대방의 표정을 살피는 그런 훈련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이 눈썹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 제 영상에서도 아마 수시로 보시게 될 겁니다. 호감 가는 첫인상을 만드는 두 번째 몸짓은, 자, 여러분 저를 보세요. 안녕하세요, 신경원입니다. 그리고 또 보세요. 안녕하세요, 신경원입니다. 혹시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네, 느껴지셔야 됩니다. <laughs> 왜 우리가 편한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목이 이렇게 기울어지잖아요. 머리가 기울어지잖아요. 그것처럼 머리를 기울이는 게 바로 그 두 번째인데요. 머리를 기울이면은 상대방이 편안함을 느낍니다. 사람은 편안함을 느끼면 상대방에게 호의적이게 되고 마음도 열게 돼요. 그런데 머리의 방향에 따라서 전달되는 신호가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머리를 싹 기울이면은 비즈니스 상황이나 면접 볼 때 이렇게 유용하게 쓸 수 있는데 그때는 신뢰감을 전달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는 신뢰감을 전달하고 싶은데 굉장히 어렵고 그런 중요한 자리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먼저 정중하게 인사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경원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고 그 다음에 대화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머리를 살짝 오른쪽으로 올려서 네, 오늘의 주제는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성 여러분들은요, 네, 데이트를 할 때는 머리를 살짝 왼쪽으로 기울이시면 돼요. 네, 여성의 매력을 좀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머리 기울이기입니다. 호감 가는 첫인상을 만드는 바로 세 번째, 네, 미소입니다. 사실 미소는 아무리 강조를 많이 해도 과하다 하지 않을 정도로 이 미소에는 굉장히 큰 힘이 있는데요. 암스테르담 대학에서요, 미소에 대한 실험을 했는데 쇼핑을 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기부를 하겠냐라고 하는 설문조사였어요. 그런데 조사를 하는 사람들이 미소를 띄었을 때와 미소를 띄지 않았을 때 결과가 다르게 나왔습니다. 미소를 띠고 설문조사를 했을 때는 기부를 하겠다라고 의사를 밝힌 사람이 50%, 무표정으로 물어보았을 때는 기부를 하겠다라고 한 게 30%였어요. 여러분, 미소는 충분히 연습할 가치가 있습니다. 그런데 미소도 적재적소에 원칙이 적용이 돼요. 그래서 너무 과하게 이렇게 미소를 지으면 오히려 부작용이 있어요. 적절한 때에 아름다운 미소를 보여줄 수 있도록 꾸준히 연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호감 가는 첫인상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따라해보세요. 눈썹 올리고 머리 기울이고 미소 짓고 굉장히 쉽죠? 앞으로 여러분들이 호감 가는 사람이 되는데 좋은 정보를 많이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통하는 클래스의 신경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